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은 한 번이겠지만 저는 벌써 두 번째예요. <laughs> 오늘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보니까 여러분 이거 정말 효과 보셔야 되잖아요. 한 번을 해도 제대로 해야 된다. 그래서 제가 전문가에게 꿀팁까지 받아왔어요. 스킨 바르시면 됩니다. 저는 지금 발랐기 때문에 스킨 바르시고요. 그 다음 비타민C 히아루론산을 발랐는데 또 발라야지! 왜냐? 이게 제 동생 거거든요. <laughs> 자, 바르세요. 히아루론산. 히아루론산은 비타민C 히아루론산 많이 바를수록 부의 상징. 돈이 있다면 많이 바르세요. 3번 발라? 더 좋아. 4번 발라? 미쳐. 자, 하지만 우리는 평균적으로 이거 바르고 여러분 이거 좀 남거든요. 그거 목으로 반드시 내려가셔야 돼요. 목. 남는 거 목으로 내려가셔야 돼요. 목이 제일 중요해요, 여러분. 우리 피부 당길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목을 바르고 이게 딱 부족함이 느껴진다. 일단 해볼게요. 고개를 딱 돌려. 이 정도는 다 아시죠? 자, 비타민C 히아루론산 누르고 5단 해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얼굴 하잖아요, 대부분. 그죠?
네.
잘못된 거죠.
음,
목을 하셔야 돼요. 어디? 림프. 림프를 쭉 위에까지. 어디까지? 머리까지 보이는 쪽까지. 머리까지 보이죠?
음, 음, 음,
머리까지 나가는 거야. 이 림프가 뚫어져야 피부가 맑아지고 이 턱선이 올라가는 거래요. 제가 제 사촌 동생이 피부샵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사촌 동생에게 물어봤어요, 오늘. 제가 이렇게 이거 한다, 이런 기계 있는데 우리가 탄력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언니 그러면 이건 얼굴보다 여길 먼저 해줘야 돼 라고 얘기하더라고요.
음, 음,
그게 피부샵 가면 여러분들 보면 다 여기 하죠.
네.
그게 이유가 있었던 거야. 이 림프를 먼저 딱 뚫는 거지. 갑상선은 하지 마세요.
네.
여기 갑상선 안에도 여기를 뚫면 여기 다 목주름도 같이 다 펴진대요. 근데 지금 이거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뻑뻑하잖아요.
음, 음,
그러면 여러분 이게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. 얘를 이렇게 뿌리시고 하시면 돼요.
음,
그러면 완전 부드럽게 다시 밀리거든요.
음,
어디까지? 머리까지 쭉 올리는 거예요.
음,
이게 세팅되어 있는 대로 1분 30초 목을 먼저 합니다.
음, 네네네.
이게 키포인트예요.
네네.
자, 1분 30초를 쭉, 쭉 끝까지, 끝까지 하고
끝.
목을 이렇게 했잖아요. 이제 그 다음이 얼굴이야. 목이 끝나면 이제 얼굴을 하는 건데, 자, 이 턱 여기부터 시작하세요.
음, 음,
쭉 쭉쭉쭉쭉 해서 귀 뒤로 올리는 거예요.
음,
다시 여기서 쭉 귀 뒤로 올리는 거예요.
음,
자, 턱 나왔어. 그대로 이 끝까지 올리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냥 여기서 빙글빙글 돌리는 게 아니라는 거야.
음, 그렇군요.
팔자 시작해서 끝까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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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귀 뒤에까지, 머리가 나오는 부분까지 해주는 거예요. 그래야 여러분 끝까지 그 탄력이, 이 선이 쫙 살아나는 게 효과가 빠릅니다.
음,
이건 제가 전문가한테 배운 거니까 확실한 거예요. 이쪽도 마찬가지. 마찬가지. 끝까지 올리는 거예요. 끝까지. 시작한 데서 끝까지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 턱과 여기, 이 밑인 거야.
음,
그래서 여기를 더 많이 하셔야 돼요.
음,
이쪽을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. 나 정말 팔자 너무 신경 쓰여. 쭉, 쭉, 쭉 끝까지 위로 자꾸 올리죠, 제가.
음,
자, 여러분 보여드리니까 여기서 쭉 위로. 팔자 쭉 위로 당기는 거예요. 위로 올려주세요. 이마 수직으로. 수직으로.
음,
이렇게 1분 30초를 하시면 여러분 진짜 이제 비타민 다 들어갔잖아요.
음,
이제 비타민이 이렇게 쓱 끝까지 들어가게 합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. 싹 들어갔어. 그죠? 어머, 진짜 난리 나는 거지. 거기에 이제 에센스를 우리가 이제 발라야 되잖아요. 자, 에센스 요렇게 두 종류의 여러분 더 수분, 연한 색깔, 더 노란빛이 도는 애부터 할 거예요. 발라. 얘를 또 소중하니까 내 피부. 아유, 여기 와서 하니까 그냥 아주 그냥 제 동생 거 쓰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.
음.
<laughs> 자, 얼굴 쓰고 반드시 목, 우리 목 해야 되니까.
많이 쓰세요.
그리고 예, 달려! 달려가! 달려가 기다려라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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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그만큼 써요?
네, 많이 안 씁니다, 여러분.
음,
자,
음흠.
자, 전체를 바르고, 그리고 막 두들길 필요 없어요. 왜냐면 우리 이거 지금 다 밀어 넣을 거거든. 영양크림, 여러분 갖고 계신 영양크림, 탄력크림 쓰시면 진짜 좋겠죠? 탄력크림 딱 바르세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쓱 얼굴에만 묻히면 돼. 이거를 막 우리가 예전에 막 두들겨갖고 막 이랬잖아요. 그럴 필요가 없어. 자, 목에까지 완전히 끝냈어. 남는 거 내 손 소중하니까. 모아지를 또 돌려. 탁 돌려가지고 아티스트리. 그러면은 그래. 다시 시작을 하는데요. 자, 똑같아. 어디부터? 목.
또 목.
또 목.
음,
고개를 어떻게 하지? 딱 돌리시면 여기 힘줄이 툭 튀어나오는 부위가 있어요. 거기를 위, 아래, 위, 아래.
음,
근데 이 머리가 머리까지. 오케이? 자, 머리까지라는 거예요.
음,
대부분 여기서 이렇게 하고 끝내.
음,
이렇게. 아니야, no. 끝까지 올리세요.
음,
끝까지 올리는 거야. 피부가 여기까지거든요. 여기부터야 보이는 이 머리로 감쌌을 뿐. 그래서 여기가 올라가지 않으면 턱선 안 올라갑니다.
음.
그래서 이 목을 우리가 간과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10번에서 효과 볼 거를 우리 뭐 3번에 끝내는 거야. 이런 꿀팁 이윤숙 이야기 아니면 안 됩니다.
참나.
여러분, 그러니까 제발 주변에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 그래도 세상에 잘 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진짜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진짜 이거 우리 이거 제 아들이 그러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
편집 없이 하는 엄마의 거를 보는 분들이 대단하다며. 저 그런 거 할 줄 모르잖아요. 제 동생도 마찬가지거든요. <laughs> 자, 여기서부터 똑같아. 쭈쭈쭈쭈쭈쭈쭈 귀 뒤로, 쭈쭈쭈쭈쭈 귀 뒤로 끝까지.
음,
시작해서 끝까지, 귀 끝날 때까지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
음.
지금 목했으니까 얼굴 끝까지 귀까지 올라가는 거야. 그냥 못하겠으면은 그냥 끝까지 올려버려. 못하겠으면 쭉 올리는 거예요. 눈가 쭉 올리고. 저는 진짜 20살 때부터 있던 팔자주름이 문제거든요. 피부는 다 좋다 그래요, 사람들이. 근데 진짜 저는 계속 웃죠. 말 크게 하죠. 웃을 때 목젖 다 보이죠. <laughs> 그래서 저는 팔자주름이 진짜 원래 너무 많은데, 제가 진짜 이거 하면서 놀라운 일이 뭐냐면은, 저 진짜 4일밖에 안 썼는데 저 여기 팔자가 흐려지고 있잖아요. <laughs> 진짜 이건 너무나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, 여러분. 자, 우리 모두 더마 아키텍트로 더 예뻐지고 어려져요. 안녕!